안녕하세요. 상승 코인만 담아내는 코인연맹 협회장입니다. 영상 촬영은 현재 시각 이월 십구일 월요일이고요. 오후 열두 시가 지나고 있습니다. 주말 잘 보내셨을까요? 오늘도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께서 부자로 한 걸음 가까워지고 계신 거예요. 영상 게시자 잘 보세요. 이월 팔일날 엄청난 폭등이 나오기 직전 잡아드린 비체인. 정확하게 수렴 돌파 이후 엄청난 폭등 나와주었죠. 약간의 조정을 받고 있는 지금에서도 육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이에요. 자, 잘 보세요. 백 퍼센트 무료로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결과예요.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죠. 협회장 정보방에서는 이런 급등 직전 코인들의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 및 대응까지 무료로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자, 어느덧 이월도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지금 사월에 있을 반감기 빅 이벤트 일 분 일 초라도 빠르게 대비하셔야 돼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이십사 시간 무료 입장하실 수 있고요. 반감기 시장 졸업의 기회 빠르게 잡아가시길 바랄게요. 보여드린 비체인 굉장히 많은 분들 매수하셔서 수익까지 다 완료한 상황이에요. 잘 보세요. 자, 시장 졸업 발판을 다져줄 오늘의 코인 바로 니어 프로토콜 가지고 왔고요. 오늘 영상 시청 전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필히 해주시고요. 영상에서 항상 쉽고 짧게 설명드리고 있으니까 집중해서 끝까지 따라오시길 바랄게요. 어, 한눈에 보시기 쉽도록 미리 추세선을 미리 그어드렸는데요. 어, 이제 어떤 패턴인지 바로 아시겠죠? 네, 맞습니다. 전형적인 대칭형 삼각수렴이 형성이 된 모습이에요. 이 대칭형 삼각수렴이란 이 상하방 추세선을 반복적으로 터치를 해주며 이 흐름을 이어가다가 수렴의 끝부분에서 위쪽이나 아래쪽으로 결정되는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어, 그런데 지금 아래쪽 거래량 보시면 어떻죠? 집중해서 보세요. 이 상승 당시 쌓여들어온 엄청난 양의 매수 거래량이 있는 반면에 이렇게 큰 조정이 나온 조정 구간 때 매도 거래량 보시면 어떤가요? 현저히 적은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어, 이는 이 세력들이 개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소위 가짜 하락인 거예요. 일반적인 이런 개미 투자자들은 가짜 하락인지 모르고 마이너스 오 퍼센트, 뭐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나고 했으면은 그냥 손절하기 바빴겠죠. 추가적으로 제가 지금 미리 그어드린 이 사천삼백 원 단기 주요 매물대 한번 잘 보세요. 작년 십이월부터 올해까지 꾸준하게 이 저항과 지지의 역할을 해준 모습인데요. 이후 이월 십이일 저항을 돌파를 하면서 현재로서는 굉장히 강력한 지지선으로서의 역할을 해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런데 지금 자리가 어느 곳에 위치를 해있죠? 바로 이 위쪽 추세선을 돌파를 하면서 이전에 보여드렸던 비체인과 같이 급등이 나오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이 수렴의 특징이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 수렴의 끝부분에서 정해지는 방향으로 엄청난 변동성을 보여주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혹시나 지금 자리에서 하락을 하더라도 이 주요 매물대 사천삼백 원 부근에서의 일 차 지지가 남아있는 상태고요. 더불어서 아래쪽에 나와있는 추세선 보이시죠? 이 차 지지까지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분할 매수에 나설 경우 이 손익비를 더욱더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결론적으로는 지금 상방 추세선을 뚜렷하게 돌파할 경우 육천 원까지의 뚜렷한 저항이 없기 때문에 최소 이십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노려볼 수가 있는 자리입니다. 이후 이전 세력들의 매집으로 쌓여있는 물량까지 소화를 하게 될 경우에는 이전 비체인과 같이 엄청난 폭등이 나올 수 있는 급등 직전 유일한 매수 타점이 되는 겁니다. 이해되셨나요? 이해가 되지 않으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 링크로 들어오셔서 이 실시간 매도 타점과 실시간 대응법까지 필히 받아가시길 바랄게요. 협회장 정보방에서는 이렇게 비체인뿐만 아니라 모든 급등 직전 코인들의 타점과 그 근거까지 실시간으로 모두 공유해드리며 함께 수익 이어나가고 있어요. 정보방은 고정 댓글 링크로 백 퍼센트 무료 입장 가능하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제가 직접 잡아드린 타점 구경만이라도 해보시길 바랄게요. 또한 영상만 보시고 투자에 따라 나서는 것 굉장히 위험해요. 절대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 투자 같은 경우에는 실시간 대응 영역이기 때문에 꼭 고정 댓글 링크에 나와 있는 정보방으로 들어오셔서 안전한 수익 이어나가시길 바랄게요.
자, 그리고 항상 누누이 말씀드리죠. 정보방 영상보다 훨씬 더 빠르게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 늦지 않게 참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코인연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